나 저 새끼랑 다른 팀으로 할게. 이거 다시 바꿔주라.
같은 다른 팀으로 해줘. 나 존나 피곤했거든. 존나 빡게 해줄게. 너 뒤졌다.
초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들어와서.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자, 팀 이렇게.
그러면은 게임 시작할까요?
자, 시작할게요.
네.
아 예. 우리 건 재밌지.
큰 타작을 그러면은 나은님이랑 둘이서 하고 제가 큰 창에서 좀 간보다가 흰개 압박할게요.
오케이.
아 그러면은 너 서머 같은 거 들 수 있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모찌 뺐다. 모찌 식당으로 뺨. 모찌 3번 핑.
식당 뒤에 조심.
잡았어. 오우.
어이, 뭐야?
Oh my.
개 맛있겠다.
어우 야 배부르다. 어. 우리 이거 시간 많이 녹이는 중 지금.
이거 지금 어디까지 전개됐어요?
잡았어. 와볼래?
이거 들어가는 중.
한 대만 때려보세요.
마이 위치 몰라.
아이방이 마이. 잡았어. 아이방 마이 라스트.
아 라스트. 침대. 2층 침대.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디퓨저 들어줘야 돼.
내가 들어갈까요?
들어보시면 되고. 계단도 안 보이고. 큰 타 앞에까지 들어오고.
짝타클.
네.
뭐야 이거.
droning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마요님 여기 각 하면서 해보실?
근데 이거 뒤에
잡았어요 로머.
네. 나이스. 제가 무기.
봤었어.
큰타 밀었어요.
큰타 확인. 백업 가줄게요.
회관 밑에 발소리 나 조심. 아닌가?
제가 갈게요. 제가 잡을게요. 잡았어요 회관.
이거 로테 핑 깎게.
조심. 이거 그 흰개 쪽에 있고요. 흰개랑 아이방에 있거든요.
피 터졌어요.
흰개랑 아이방.
방탄캠 꺼놨어요.
이거 타창카 흰개 있던 것.
잡았고요. 제 앞에 컷.
나이스.
나이스.
My god.
뭐지? 끝나 있네?
리얼. 병려니까 끝남.
What?
나 진심 아무것도 안 함.
괜찮아, 공격 잘 땄어요.
나이스 나이스.
인정.
컵라면 잘 당겨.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laughs> 거기 선생님 여기.
어디에요? 여기에요? 우리 뭐 미라방 밀린 거예요?
뭔가 오는데? 해치 열렸어요. 해치방 열렸어요? 여기 블루 시트 몰루?
슉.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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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슉.
어! 뭐야 블루 여기 벙커 안에 들어왔음?
블루 나갈게요 그냥. 있어 벙커 아직 있어요 벙커. 지영님 앞에. 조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우. 뒷개 조심. 지영이 벙커 조심.
지영이 벙커. 해치.
아 벙커 벙커.
해치 다운.
해치 drop.
벙커랑 했지.
해치 쪽 보는 중.
나 벙커 들어오는 거 보는 중?
받아봤고.
Last 벙커 필.
밟았다.
Last 벙커 필.
Nice.
아, 좋다 브리핑. 문 뚫어주세요. 저 벽 막을게요. 총이 없어서.
저는 공사가 안 됩니다. 강화 열심히 할게요.
저도 공사 안 돼요?
세번 깔고.
나도 공사가 안 돼요.
우리 개망했는데? <laughs> 공사 아무도 안 되는데.
아무도 안 돼.
어, 마에스트로 총 세지 않나? 발작은 되지 않나?
존나 열심히 하는 중.
뒤에 말로 조금 뚫었어.
여기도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으이, 들어왔다.
어디 들어왔지? 구름다리인가?
어딜 들어왔어요?
구름다리.
어, 지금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 쟤야 너 앞에. 너 안 보고 있다? 누웠어 누웠어. Nice.
어, 들어왔어 또.
Nice.
오케이.
어디?
구름다리.
아, 저기
반피.
잠깐만.
Nice.
오케이, 하나 위치 모름. 마이캠 열심히 돌리는 중.
형님 cam 풀어.
Last 머싸.
아니 또 뭐 자신감이 생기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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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아이방 문.
로테 쪽.
천천히 할게요.
3번 ping 쪽. 로테 3번 ping 모름.
오. 베링이다.
자, cam으로 다 체크됨.
계속 보는 중.
아직 defuser drop. 사운드 이거 마이캠 앞에.
왔다 왔다 왔다.
있어요 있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디퓨저. 어, 왔다.
여기
디퓨저 놓고 갔어. 디퓨저 놓고 갔어.
Nice. 뭐야?
아니 뭐야?
아.
지려.
쉣.
역대급 감제 있고.
에? <clears throat> 아니 감제이님 그렇게 좋다며 플레이가.
예.
지금 제이님이 말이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천마야 형. 지금.
아니야 아니야.
오늘 이 게임으로 인해서 나는 완벽하게 유찰이 되겠구만.
이대로 최대한 합시다.
야 됐고 이번 판 그러면 컨셉 교체 열전으로 가자. 감제이님이랑 나랑 팀하고 너네 1 tier 싹 다 절로 가. 핑 프린이 우리 보내고.
미안한데 권총 들어도 너 개발라 P나.
오.
나 저 새끼랑 다른 팀으로 할게. 이거 다시 바꿔주라.
어, 같은 다른 팀 해줘. 나 존나 피곤했거든. 존나 빡게 해줄게. 너 뒤졌다.
너 권총으로 해라. 너 권총으로 해라.
안 할 건데? 권총 안 할 건데?
그냥 싸우자. 이 새끼 쫄았네 쫄았네. 말 바뀌는 거 봐.
안 쫄았는데 안 쫄았는데?
와 와 와.
오케이, 막판 나도 좀 입 좀 열고 해야겠다. 근데 미안한데 난 김돌복이 보이는 순간 걔만 따라갈 거니까 양해 좀.
오케이.
응.
원래 그거 하려고 지금 형 다음 큐 돌린 거 아니야?
응. 나 아쿠아 보고 있을게.
물담배 쇼파니.
아로니아스 다운.
와, nice.
잠깐 전체 좀. 정신.
Red 보고 있어도 빠질게.
핑크 다운이야?
이러면은 썬나 하나랑 레펠 하나.
아쿠아 복도 잡았어?
잡았고 last 썬나 잡았고.
설설설설.
어디에요?
제가 로테로 갈게요.
물담.
물담배.
나왔어요.
Nice.
오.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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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다.
좋다.
잘 맞았다.
방금 백님 좋다 진짜 구수했는데.
좋다.
<laughs> 좋다.
<laughs>
좋고. 아이씨 밴디 대기 좀 미쳤네.
<laughs> 어떤데 이렇게 빠른 밴디.
<laughs>
<laughs>
지려. <laughs> 나 약간 벽 올리는데 눈치 보여. <laughs>
아 미안해. 물담배.
버티컬. 아, 나 버티컬에 죽음.
아.
블루 계단.
창인 창 다운.
다운 다운 정원.
썬나 앞에. 썬나 앞에. 연막 연막 갔어요.
정원 하나. 얘 정원이었던 거.
라스트 정원에 있던 애. 화장실.
설치할 때까지.
조금 이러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준비 중.
핑이 오른쪽 발자도 돼 있다.
진입. 진입 하나. 둘.
나이스. 디퓨저 디퓨저.
하나 갇혀있고.
도와줘.
싸우는 중 블루 앞에서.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니 도와줘 하면서 혼자 죽어버리기.
갑자기 권총으로 땅땅땅땅.
도와줘 가로 열고 권총이. <laughs>
개 아프겠다 개 아프겠다.
아니 이거 왜.
와. 와,
와 너무 아프다.
<laughs>
잔상이 남아있어요.
잔상이 너무 아파. <laughs>
오케이.
여기 배 외병 열었어요?
아쿠아 복도 하나.
아까 복도?
둘.
응.
기억자 모름? 있긴 한데 이거.
C4, 아 under C4 mute 영감이 하나 있어요.
아이고.
영감 잡힌 거고.
공감 하나 확인.
영관 잡았어.
under C4였어 방금.
저 아쿠아로 밀게요.
잡았어요 하나?
플로에스 가줄게. 기다려봐.
뮤트 몰라요.
나이스.
유튜는 몰라요.
라스트 뮤트야.
1층이었던 애 마지막.
주방이었던 것.
아쿠아 복도 내가 볼게.
아?
왔어.
아쿠아 확정.
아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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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 아쿠아까지 붙었어.
응.
C4 없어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몽타 앞에, 몽타 앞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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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욕하시는데?
뭐 하는 거임?
<laughs> CL 형 뭐? <laughs>
방패래. <laughs> 방패. <laughs> 방패 욕한 듯.
정면에 하나 있고.
발이 깨졌다. 0초.
VIP 열려요.
매크
VIP 열림.
나이스.
잡았어. 사무실.
주방 드론?
상대 1층 전개 VIP 러시 조심해야겠는걸?
로비 있어요. 로비 불비.
0초.
이머리.
어? 와, 선라이즈.
빠져도 돼요?
저쪽이
안전하게
빰 옆에?
디퓨저라.
다시 한번 안전하게.
B 빰 옆에?
피킹해. 쏘면서 피킹해. 벽 끼고 숨고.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싸우고 있음.
창 앞에 있어. 창 앞에 있어. 나나 세엄아 소리 내줘. 소리 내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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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른쪽이야 세엄아 오른쪽.
빼도 돼.
아, 도망쳐 도망쳐.
밀러 오겠다. 밀러 오겠다. 얘 밀러 오겠다.
와!
GG. Nice.
그 와중에 철주랑 뭐야?
일로 와 이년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 좋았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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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셨습니다.